자, 이게 오늘, 예, 지금 저기서, 예, 뽑아낸, 예, 이게 점화 플러그 13,000km 탄 거, 또 요게, 예, 새거 NGK, 하여튼 NGK지. 이 손톱 때 아니에요. 이거 손톱 씨발 저번에 피 맺힌 거예요. 예. 요거는 저거 원래 여기를 톡톡톡 쳐가지고 이게 수정한다는데, 근데 나는, 예, 시간 막 가지게 돈밖에 없으니까, 예. 요런 거 막 몇천 얼마 안 한다고. 근데 요거 점화 플러그 저기 센터 가면 2만원 3만원 받아요. 예? 그니까 개봉이는 자동차 정비반, 소녀는 자동차 정비반 출신이잖아. 예. 근데 참 보면 그러잖아요. 옛날에 여러분들 기억하세요? 내가 2년 전에 슈퍼커브 처음 샀을 때 말이에요. 그때 기억나세요? 나 오일 저거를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이게 오일 한번 갈라고, 그죠? 슈퍼커브 오일 한번 갈라고 내가 3시간을 갔다가 끙끙 앓았잖아요. 여러분들 기억나죠? 내 방송 오래 본 사람도 알 거야. 근데 내가 하잖아, 직접. 다, 이거 내 타이어도 내가 갈 거예요, 이거. 예. 이거 뭡니까? 이거 디스크도 내가 갈고, 예? 이거 토크 값 얼마인지 아세요, 이거? 예? 이거 토크 값 얼마인지 알아요. 나는 다 알잖아. 근데, 개코도 모르면서 배달 무슨 3년, 4년 했다면서, 어? 나는 배달 3년, 4년 해갖고 내 자차로 오토바이 5대 뽑았거든요. 근데, 저 코로나 시국에 그 돈 잘 번다는 시국에 내 다시 한번 얘기하는데, 예? 그 사람이, 뭐 오토바이가 어떻고, 뭐 엔진이 어떻고, 심지어 내 어떤 돈 버는 것까지도 막 간섭을 하면서 이렇게 조롱을 하더라고요. 근데 제가 거듭 얘기하지만 저는 제 말에 책임을 지거든요. 나는 허위 사실 얘기 안 하고요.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것만 얘기합니다. 그래서 내가 남들이 뭐 배달 뭐 단가가 어쩌고 저쩌고 할 때 내가 당연히 그런 얘기 한 거고요. 내가 뭐 어그로 끌 필요도 없는 거고, 내가 아닌 말로다가 뭐 내가 배달 유튜버를 할 겁니까? 뭐 할 겁니까? 그잖아요. 이런 거 소모품 하나 제대로 갈 줄 모르는 사람들이 막 오토바이가 어떻고 내구성이 어떻고. 제가 그 얘기 해드릴까요, 여러분들? 내가 이거 3000km에 엔진이 한번 퍼졌어요, 이 친구가. 에? 과열돼가지고 엔진이 퍼졌다고. 근데 원래 저 수냉식 PCX 같은 거는 저 엔진 저거 입고 해야 돼요. 엔진 저거 내려야 된다고. 근데 이 친구는 하루 쉬니까 언제 그랬는 듯이 돌아간단 말입니다. 그래서 나는 저 슈퍼커브밖에 안 타요. 뭐 CT가 됐든 뭐 C125가 됐든, 예, 언더본밖에 안 탄다고. 나름의 신뢰관계가 있으니까. PCX 안 타요, 나는. 예. 이 돈 버는 기계예요. 제가 돈 버는 기계라고. 돈 벌려면 슈퍼커브 타세요, 여러분들. 슈퍼커브가 맞습니다. 예.